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매일 정보 공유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알람 설정까지 해두시면 빠르게 정보를 받아 가실 수 있습니다. 리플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네, 일단 리플 금일 1.1% 정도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요. 일단 중요하게 보셔야 될 점, 제가 어제 영상에서 헤드앤숄더, 단기 헤드앤숄더에 대한 하락 패턴이 있기 때문에 하락 가능성이 높다라고 강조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추세까지도 이탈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자리에 있다라는 부분을 제가 하락이 나오기 이전에 말씀을 드렸었죠. 그 이후에 거의 4% 정도, 5% 정도 더 많이 빠지는 그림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단기 하락은 제 영상을 보신 분이라면 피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일단 지금 하락 이후에 이 단기 하락 패턴에 하락분이 나온 이후에 지지가 굉장히 잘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지지가 이루어지지 못하면 1.9에서 1.8까지도 하락을 할 수 있는 부분인데, 지금 하락 이후에 매도세가 더 이상 나오지 않고 지지를 이제 잘 만들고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우선 4시간봉 같은 경우에는 데드 크로스가 나온 이후에 지금 강하게 꺾이는 그림이 나오고 있고, 1시간봉 같은 경우에는 골든 크로스 각인이 됐습니다. 그만큼 지지가 잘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거고, 매도세도 약하다라는 부분을 지금 보조지표에서 말을 해주고 있죠. 해당 부분 체크를 해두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지금 해당 구간 이탈 나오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1.8까지 빠질 수가 있지만, 반대로 지금 지지가 잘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추세의 회복 가능성을 충분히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현재 상황. 그래서 지금 이탈 전까지 계속적인 상승 관점이 가능하다. 이 추세의 회복이 나오게 되면 다음 추세까지 회복이 가능하겠죠. 가격대로 보시면은 2.23달러가 되겠고, 위에는 2.3달러 초반대가 되겠죠. 해당 구간까지 다 회복이 나오면 이제 크게 올라갈 수가 있는 겁니다. 이 회복 가능성을 단기적으로 계속적으로 파악을 하셔야 되고, 지금은 이 첫 번째 추세에 대한 회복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죠. 그렇게 나누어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단기적인 분석이 합쳐져서 중단기, 중장기까지도 이어질 수가 있는 거죠. 지금 단기 분석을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네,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일봉으로 잠깐 와보겠습니다. 일단 일봉에서 리플이 아직 고점이 찍히지 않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게, 장기적인 고점 찍히지 않았다라고 생각을 하는 건 제가 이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오른쪽이 지금 낮습니다. 오른쪽이 낮은 형태로 고점을 찍고 하락하는 경우는 거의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 이런 식으로 급등까지 나온 상태인데 지금 오른쪽이 낮다라는 건 충분히 아직 고점이 나오지 않았다라고 파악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도 제가 말씀드렸죠. 하락 채널에서는 이런 식으로 밑을 깨는 그림은 잘 나오지 않는다. 즉 하락 채널이 나온다라는 건 옆으로 기간 횡보 혹은 약 조정 나오면서 상승을 준비하는 단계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만큼 매도세가 적다라는 거고요. 그만큼 이런 상황에서는 이런 식으로 고점 찍고 큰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적다라는 겁니다. 지금 상황이 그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오른쪽이 높다라고 했을 때에는 이 상승 채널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방 이탈 가능성이 높은 거고, 지금은 하락 채널입니다. 그렇다라는 건 이러한 부분보다는 이러한 가능성이 높다. 그렇게 됐을 때는 2.9달러가 고점이 아닐 가능성이 높다라는 부분을 판단을 내릴 수가 있겠죠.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단기 분석과 중장기적인 분석까지 이번 영상에 좀 다뤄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